오늘의 썰과 사연 시작합니다. 저에게는 15년째 친하게 지내고 있는 대학 친구가 있어요. 신입생 때 같은 동아리에서 만난 친구인데 성격이 잘 맞아서 졸업하고 취업을 한 이후에도 계속 만나고 있네요. 같이 골프도 치고 같은 동호회에서 같이 활동도 하고 그런 친구예요. 저는 결혼한 지 2년 되었고 친구는 5년 되었네요. 둘 다 아직 자녀는 없고요. 둘이서 워낙 친하다 보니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부부 동반으로 낚시나 캠핑을 가고 있어요. 저번 주에는 날씨가 좋아 1박 2일 글램핑을 다녀왔어요. 강원도 산속에 있는 글램핑장인데 깨끗하고 좋은 곳이었어요. 캠핑과 다르게 글램핑은 천막 같은 텐트가 미리 쳐져 있어서 숙박 비용만 지불하고 먹을 것만 준비해가면 되는 곳이에요. 저희는 술과 고기를 준비했고 친구네는 음식을 준비해왔어요. 토요일 12시에 글램핑장에 도착해서 각자의 사이트에 짐을 풀고 정리한 후 곧바로 식사를 하기 위해 준비했어요. 친구 와이프는 굉장한 미모를 가지고 있는데 요리 쪽에도 감각이 있어서 놀러가면 늘 요리를 담당하고 있네요. 생닭과 해물 그리고 채소를 집에서 미리 손질해와서 깐풍기하고 양장피를 요리하더라고요. 덕분에 늘 미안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네요. 식사 후에 보드게임을 하면서 벌칙으로 딱밤 때리기 하고 음악을 틀어놓고 노래 부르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오후 무렵엔 인근 산책로로 산책을 했어요. 저수지가 잘 가꿔져 있어서 왕복 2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더라고요. 다 같이 사진 찍고 부부끼리 사진도 찍어주고 개인별로 웃긴 포즈로 사진 찍으면서 재미있다고 깔깔거리며 웃고 놀았네요. 저녁이 되자 야외 테이블에서 바베큐 삼겹살을 구워 먹기로 했어요. 오래간만에 야외에서 숯불에 고기를 구워 먹으니 너무 맛있어서 모두들 기분 좋게 술도 많이 마셨네요. 몇 시간 동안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는데도 끝없이 얘기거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술도 많이 마시게 되었고요. 일상생활이라는 게 반복이고 뻔한 얘기지만 한 달 만에 만나다 보니 할 얘기가 참 많더라고요. 한참을 술 마시며 얘기하다가 10시가 가까워지자 와이프는 졸립다면서 먼저 들어가 잠을 청했어요. 친구와 재수씨랑 셋이서 과자와 오징어를 안주 삼아 맥주 소주 마시며 계속 얘기를 나눴어요. 언제쯤 이세를 가질 거냐부터 회사 생활은 괜찮은지 간혹 부부 잠자리 같은 짓궂은 얘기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덧 캄캄해지더라고요. 글램핑장이 산 중턱이라서 불을 끄면 캄캄하거든요. 글램핑장은 매너 시간이라고 해서 보통 10시가 되면 조용히 해야 하는 규정이 있어요. 저희 사이트에는 와이프가 가서 자고 있기 때문에 친구네 사이트로 들어가서 계속해서 분위기를 이어나갔어요. 12시 정도 되자 친구 녀석도 졸린지 계속해서 고개를 꾸벅꾸벅 하길래 이제 그만 자자고 하니까 괜찮다며 너스레를 떨더라고요. 술도 술이지만 이런 시간 자체가 즐거운 거지요. 친구 녀석이 잠깐만 누웠다 일어나겠다 하고선 침대에 눕자마자 5분도 안 돼서 드르렁드르렁 코를 골기 시작했어요. 재수씨와 둘이만 남은 상황이 되었어요. 재수씨는 조용한 성격이지만 말을 참 잘했어요. 완벽한 미모에 성격까지 좋아서 도대체 친구 녀석 어디가 좋아서 결혼을 한 건지 믿을 수가 없을 정도였지요. 둘은 동호회에서 만났는데 동호회에서 그녀에게 대시한 남자가 한둘이 아닐 정도로 굉장한 미모를 가졌어요. 처음으로 둘이서 얘기를 하는 건데도 묘하게 마치 이제 막 썸 타기 시작한 연인처럼 대화가 잘 되더라고요. 둘은 소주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몇 병을 더 마셨어요. 분위기가 좋고 기분도 좋았어요. 그런데 역시나 남녀가 둘이만 있으니 사고가 터지더라고요. 아무리 친한 친구의 와이프일지라도 피해가지 않더군요. 둘이서 어느 정도 취기가 올라오자 저도 재수씨도 더 이상은 마시기 힘들어서 술을 좀 깰 겸 해서 바람을 쐬자고 했어요. 밖으로 나오니 산속 하늘의 별이 정말 아름답더군요. 마치 바로 머리 위에 있는 듯 가까워 보였어요. 둘은 조금씩 비틀비틀 하면서 5분 정도 걷다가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곳에 멈춰서 별빛과 달빛만 있는 하늘을 바라봤어요. 이후 서로 아무런 말이 없으니까 어색해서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딱히 해야 할 말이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솔직히 그 분위기가 좋아서 그대로 즐기고 싶은 마음도 어느 정도는 있었어요. 황홀한 분위기에 취해서 한참 동안 말없이 하늘을 바라보자 어색하지만 야릇한 기류가 흐르는 것 같더라고요. 술 취한 남자의 혼자만의 착각일 수도 있지만 최소한 재수씨가 이제 그만 들어가자는 말을 하지는 않았으니까요. 결국 재수씨가 여자로 보이기 시작했고 맘속으로 이러면 안 돼를 외치면서도 끓어오르는 감정을 억누르는데 실패했네요. 제정신이 아닌 척하면서 재수씨의 손을 잡으니까 재수씨가 저를 쳐다보는데 의외로 저의 손을 뿌리치지 않더라고요. 그 상태로 서로의 눈을 10초 정도 바라보다가 거의 서로 동시에 입을 맞추기 시작했어요. 둘 다 술에 취해서 그런지 적극적으로 서로의 감정을 표출했네요. 그날 밤 그렇게 야외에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 어떻게 하죠? 재수씨가 묻는 말에 저는 한참을 생각한 후 감정이 이끄는 대로 가보고 싶어요 라는 대답을 했네요. 어색한 감정을 가진 채 각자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잠을 청했어요. 다음날 느지막이 일어나서 점심을 준비하는데 재수씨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말하고 행동을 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아무렇지도 않는 듯이 행동을 했어요. 그날 하루 종일 끝까지 가보고 싶은 마음과 우정을 배신하지 말자는 마음이 교차하면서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친구 녀석이 자꾸 밤엔 낚시를 갈지 골프를 칠지 어떤 것이 좋겠냐며 물어보는데 그런 것엔 관심이 가질 않고 오직 재수씨와 관계를 어떻게 정리해 나가야 할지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점심을 먹고 짐을 정리한 후 헤어지기 전에 운전석에 앉은 친구 녀석과 조심히 운전해서 가라는 인사를 하면서 옆에 앉은 재수씨의 눈을 쳐다봤어요. 그녀도 저를 쳐다봤고요. 사건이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아직도 마음속 정리가 안 되고 있네요. 저의 이성은 실수이고 여기서 끝내라고 말하는데 감정은 그렇지가 않네요. 왠지 이 감정을 억누를 수 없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면서 일주일째 여전히 재수씨와 그날 밤 일만을 생각하며 보내고 있어요.